하이요. 안녕. 뭐야, 최민군 왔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출입 병진됐음. 최민군 hi. 지금 4명이나 들어왔거든? 지금? 아, 3명이 들어왔네. 3명이 들어왔거든? 아니. 파이리 TV 온니 안녕하세요. 아, 이제 스트리밍 못해? Where? 뭐란 뜻이야? 1등 두 번 하는 건가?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렉 걸린다. 아, 상자를 까볼까? 난 중수다. 오? <laughs> 와우! <coughs> 아니, 이것은 <clears throat> 전화 걸다가는 이거 꺼진다고. 까는 법 이제 알려드리지. 여기서 나가고 가서 유튜브로 들어간다. 아따, 전화번호 참. 아이 참. 아 참. 여기서 배틀그라운드 M, 무조건 M, 무조건 M이 들어가야 한다. 여기 배그 모바일 이거. 그리고 여기 화살표 설명을 누르고 TAP 다운로드 링크 이거 눌러라.
누르고 여기서 이거 뭐냐, TAP 맨 위에 이거 돼 있을 거야. 지금 내가 이거 움직이고 있지. 이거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이 버튼 누르고 다운로드 시작하지. 완료. 난 다운로드가 안 될 거야. 왜냐면 나는 하나 TAP를 깔아있기 때문이지. 난 다운이 안 될 거야. 응. 그 다음 깐 다음 저거 좀 오래 걸려. 저거 다운은 좀 조금은 오래 걸리니까 만약 다운되면은 여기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전화 왔다. 야, 방송 잠깐 끌게요.